어, 불쌍하다.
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여기는 민간정원인데요.
어, 나무들이 예쁘네.
나무들이 예쁘다고 하네요. <laughs> 들어가자마자 너무 예쁜 나무가 많아가지고 어, 감동을 먹고 왔는데요. 나무가 비싼 나무도 많고 그 향나무, 어, 그 주목나무, 소나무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잘 갖고 놨는지 이거 보세요.
어, 이거 향나무 엄청나다, 엄청나.
이게 향나무죠.
어우, 이야.
주인장의 에, 정성이 가득 들어있는 그런 나무들을 봤습니다. 여기가 민간정원인데요. 아픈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전 재산을 투자해가지고 만들었다는 그림 같은 정원입니다. 향나무도 수천만 원을 호가할 향나무도 많았어요. 이거는 꽃이 예뻐서 찍었고요. 꽃이 삼색이 나는 그런 철쭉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소나무인데 키가 너무 큰 것 같긴 한데 멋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어디부터 이렇게 구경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내 맘대로 갔는데 볼 게 많아서 정신없이 보다 보니까 와, 와 그렇게만 하고 <laughs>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. 음, 소나무 가지치기를 해갖고 앙상해요 지금. 좀 이파리가 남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. 철쭉은 꽃이 좀 시들었고 이, 이, 이 향나무 좀 보세요.
아, 엄청난다, 엄청나.
저 나무 옆에 가니까 진짜 향 냄새가 나더라고요. 향나무의 향기 냄새. 음, 세 그루가 있는데 다 이렇게 멋있었어요. 보이시죠? 같이 옆에 뭐가 엑스트라가 좀 있었으면 더 멋있었을 텐데, 이야, 진짜 여기 연-, 연못에는 고기가 살 것 같더라고요. 진흙탕물에. 그리고 음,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아, 피크닉 가고 싶은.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이렇게 또 폭포를 만들어 놨는데 소리가 싱그럽고 여름에 오면 시원할 것 같더라고요. 위치도 잘 잡아가지고 폭포가 떨어지게 해놨는데 소리가 좋죠. 이렇게 양쪽으로 내려오고요. 이 산, 야트막한 야산인데 이 산을 절반 이상을 사가지고 이렇게 정원을 꾸몄는데 굉장히 넓더라고요. 한 바퀴만 돌아도 운동이 될 정도로 넓은 곳이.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런 재산 가치로 이런 데를 투자를 한다는 것은 현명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아, 이런 것을 자손에게 물려주면 좋겠구나. 저기 저 보이는 게 그 주인장이 사는 집입니다. 이, 이렇게 넓어요. 갔다 오신 분은 아시겠죠? 그림 같은 정원. 이거 가꾸고 손봐줄래도 인력이 많이 들어가겠지만 얘는 허리가 너무 휘어갖고 지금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타깝지만. 그리고 이렇게 꽃대걸이에요. 꽃대걸. 조금 더 일찍 갔으면 꽃이 엄청나게 예뻤을 것 같은데 한 발짝 늦어가지고 꽃이 좀 많이 시든 상태에 갔어요. 그래도 나름대로 떨어져 있는 꽃도 예쁘고 공기가 일단 싱그러웠어요. 그, 그 향나무 향기가 너무나 좋더라고요. 아무도 없어요. 아무도 <laughs> 없어. 저 갈 때마다 이렇게 사람이 없어서 영상 찍을 때 너무 좋았답니다. 소나무 많이 커가지고 이렇게 키가 많이 컸죠. 햇볕을 많이 봐야 되는데 이거 중심에 있더라고요. 정원 중심에. 그래서 좀 못 자란 것 같아요. 이런 꽃들이 철쭉이 가는 곳마다 길 옆에 이렇게 다 심어놔가지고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. 이거 지고 나면 또 녹색으로 푸르름이 있을 테고, 음, 꽃향기에 뭐 전나무 향기에 소나무 향기에 향나무 향기에 향기에 취하고 왔답니다. 취하고 왔어요. 음, 자연 조각인지 하여튼 저런 것도 있었고요.
꽃이 너무 많죠. 꽃이. 꽃이 너무 많아. 한 바퀴 도는데 진짜 오래 걸렸는데 팔 분, 구 분으로 축소시켜가지고 지금 짧게 짧게 영상을 담았는데 가시는 분은 한 1시간? 천천히 한 시간 정도 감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향나무. 이거 누가 발로다가 <laughs> 거인이 발로다가 발자국 남긴 것 같은 <laughs> 그런 돌을 갖다 놨더라고요. 그리고 옆에는 향나무하고 은행나무가 이렇게 두 그루가 서 있는데 되게 크고 멋있었어요. 나무들이 되게 다 비싼 것 같더라고요. 지금 사진상은 조금 내가 사진을 잘못 찍어서 그런 건지 영상 처리를 좀 못해서 그런 건지 비싼 느낌이 좀 덜한데 음, 실제로 가면 진짜 더 이 나무들이 우람하고 얘네들이 커. 얘네들이 꽃핀 얘네들이 의외로 덩치가 커가지고 나무를 작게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함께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좋으시죠? 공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? 연인들과 손잡고 둘이 손 꼭 잡고 롤롤랄라. 아이고 예쁘다. 음. 이, 여기 그 주인장 아드님이 구화? 구화화가? 입으로 그림 그리는, 입으로 그림을 그린답니다. 그 손발을 못 써가지고 휠체어 타고 다니는데 그림도 잘 그리더라고요. 그 그림 전시장 들어가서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시간도 없고 해서 그냥 왔거든요. 여기 개인 수영장. 이 나무 어, 멋있었는데 이렇게 몸이 아픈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멋있었거든요. 잎이 노란노란하죠.
어,
같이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또 뵐게요.